얘기하고 해볼까요? 최리부터.
아, 맞아요. 일단 저희가 진짜 언니들 말대로 내일이 완전체 데뷔 날이잖아요, 여러분들. 이제야 조금 뭔가 실감이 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저희 앞으로 남은 활동도 많이 많이 저희 곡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많은 관심과 사랑 많이 주시고 <laughs> 저희가 더 멋진 무대 계속 만들어 나갈게요. 오늘 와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와우, 진짜 오늘 호응이 엄청나게 커서 기분이 너무 좋네요. 이렇게 신인 아이돌에게 많은 호응을 <laughs> 이렇게 객석을 꽉 채웠다니 너무나 뿌듯하고요.
그니까.
그리고 사실 저는 오늘 울 줄 알았어요. 뭔가 그동안 힘들었던 게 팍 생각나서 저희가 뭔가 이렇게 오랜 기간 준비했던 건 저희도 처음이라서 그쵸.
그치.
저희도 그만큼 뭔가 부담감과 이제 준비하는 동안 힘듦과 여러분들과 마찬가지였거든요. 여러분들은 컸을 수도 있겠지만 <laughs> 그래서 뭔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응원해주신 덕분에 그동안 뭔가 힘들었던 게 싹 사라지면서 앞으로의 활동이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다들 함께 해주실 거죠? 왜 이렇게 조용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도 사실 오늘 울 줄 알았어요. 왜냐면 그 기자님 쇼케이스 할 때 이제 제가 춤을 추는데 갑자기 너무 약간 울컥하는 거예요.
오.
버추얼 엔젤 할 때. 그래서 아, 이거 진짜 팬들 앞에서 하면 진짜 백타 웃겠다 이랬는데 안 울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 저희가 엄청 오랜 기간 동안 준비를 했어서 멤버들도 많이 지치고 이제 팬분들도 많이 지쳤을 텐데 그래도 이렇게 끝까지 기다려주셔서 저희 데뷔를 함께 해주셔서 너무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ARTMS 이제 신인이니까 신인의 마음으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네, 저는 진짜 펑펑 울 줄 알았어요. 제가 약간 멤버들 중 눈물이 제일 많기도 하고 너무너무 진짜 데뷔 역사상 제일 긴장했던 날이었어요.
그럴 수 있죠.
정말 그래서 오늘 이 처음에 이제 미디어 쇼케이스를 앞에서 하는데 이 안 웃어지는 거예요. 약간 진짜 경련이 일어나면서 약간 <laughs> 그냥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막 이럴 정도로 긴장이 너무 돼서 솔직히 저 아직도 약간 실감이 잘 안 나요. 우리가 지금 데뷔를 한다라는 게 실감이 안 나요.
내일이야. 디데이 원 할 거야.
뭔가
내일에 이제.
내일 좀 이따가.
네, 약간 이 5명이 모여서 이렇게 또 다시 우리가 이렇게 팀을 한다는 게 너무 기적 같고 너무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고 진짜 되게 오랫동안 공들여서 준비한 앨범이기 때문에 진짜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또 저희 앞으로 콘서트도 있고 하니까 많이 보러 오세요, 콘서트. 그래서 빨리 콘서트 너무 하고 싶거든요. 진짜 저희가 지금 약간 미리 스포를 하자면 전곡
맞아.
난 눈치 보지 않아. 전곡에 이제 안무와 이제 그런 동선이나 그런 걸 이미 다 완료를 한 상태예요.
맞아요.
그래서 이걸 연습하면서 제가 희진한테 계속 나 되게 빨리 콘서트 하고 싶어 계속 이랬거든요.
맞아요. 진짜 저도 하고 싶어요.
그래서 너무 이제 음악방송에서도 앞으로 만나고 음악방송이 끝나면 또 콘서트에서도 만나니까 너무 이제 오늘 아쉬워하지 말고 응원해주세요. ARTMS 감사합니다.
와, 마지막이 제일 힘든 거 아시죠?
맞아요. 앞에서 했던 말.
다 말했죠? 네.
맞아.
일단 근데 하슬 언니가 얘기했던 것처럼 저희 뭐 이제 콘서트나 투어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또 발매 전이어서 다들 노래 감상을 했지만 그때는 이제 또 응원법도 숙지를 할 거고 노래도 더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상태가 될 거를 기대하면서 저도 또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고 있겠고요. 그리고 저희는 정말 ARTMS를 오래오래 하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정말 쉽지 않은 도전이었지만 그 도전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맞아요. 저희 정말 많은 고난과 역경을 함께 넘었잖아요.
감사해요. 고생했어요, 진짜.
이제 말했어요.
진짜 고생했어요.
네, 이런 얘기 이렇게 터놓고 할 수 있는 사람 우리들 말고 누가 있겠어요, 그렇죠?
고생했다. 맞아.
아니 저기 어떤 팬분이 우와카카라고. <laughs>
와.
맞아요.
또 이 순간을 기록을 해야 되니까 저희가 또 사진을 안 찍을 수가 없죠?
오.